오늘 당신의 마음속에 작은 불꽃 하나를 지펴줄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힘든 하루 지쳐버린 당신에게 용기와 위로를 건네는 짧지만 강렬한 글귀들을 준비했어요. 첫 번째 글귀입니다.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이다. 아인슈타인의 말인데요. 우리는 종종 익숙함에 갇혀 변화를 두려워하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새로운 내일을 원한다면 오늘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요. 두 번째는 어려움은 당신을 멈추게 하려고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려고 오는 것이다. 이 말이 당신의 현실을 꿰뚫어 본 듯하지 않나요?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시련이 아니라 더 단단하게 성장할 기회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합니다. 세 번째, 가장 어두운 밤은 새벽을 품고 있다. 이 말처럼 절망의 끝에는 언제나 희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어려움이 아무리 커 보여도 결국에는 밝은 미래가 당신을 맞이할 거예요. 그러니 희망의 끈을 놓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결국 모든 것은 괜찮아질 것이다. 괜찮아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직 끝이 아니다. 이 단순하지만 강력한 문장이 당신의 모든 순간을 관통하길 바랍니다. 당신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앞으로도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글귀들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며 당신의 삶은 소중하다는 것을요. 힘내세요. 당신의 내일을 응원합니다.